꾸밈없이 순수한 어린이들의 모습에 어느새 입가엔 미소가 가득합니다. 사람들 앞이라 쑥스러울 법도 한데 낭낭한 목소리로 대회장을 채우는가 하면 노래 박자에 맞춰 율동을 선사하기도 합니다. 지난주 큰빛교회에서 열린 제일 회 캐나다 어린이 한국 동요 경연대회 예선전입니다. 이날 대회엔 유년부와 아동부, 독창 및 중창 마흔다섯 개 팀이 참가했으며 오는 금요일 열리는 본선 무대엔 열네 개 팀이 진출합니다. 본선 시상은 각 부문별 우수상 두 팀, 최우수상 한 팀씩이며 대상 한 팀을 선발하게 됩니다. 이어 토요일엔 한인교회 합창단들이 동요 이십여 곡을 들려주고 참가자들이 출연한 뮤지컬도 올려집니다. 한인 어린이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기 위한 문화축제에 한인 사회의 많은 참여와 관심이 기대됩니다. All TV 뉴스 손희정입니다.